이번 시간에는 우리 전산세무 이 급 교재 백사십육 페이지에 백이 회 기출문제의 재무회계 이론문제 일 번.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이천이십삼 년 재무, 어, 세무의 재고자산 감모손실을 구하시오. 재고자산 감모손실은 장부 재고액하고 실제 재고액을 비교하는 겁니다. 재고자산 계정을 먼저 한번 그려봐요. 재고자산 T 계정 한번 그리고, 재고자산 상품이나 제품 계정을 매출원가 구하는 게 목적인데, 기초재고자산은 재고자산 계정 차변의 기초재고, 전기월 십만 원이고, 당기 음, 순매입, 재고자산은 육십오만 원이고. 그러니까 순매입의 의미는 매출, 매출 환입, 매출 에누리, 매출 할인 있으면 빼줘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기말 재고를 빼면 매출 원가가 나오는데, 매출액이 팔십만 원이고 매출 총이익률이 몇 프로니까? 이십오 퍼센트니까 팔십만 원에 칠십오 퍼센트가 매출 원가라는 얘기예요. 팔십만 원에 칠십오 퍼센트가. 팔십만 원에 칠십오 퍼센트면 육십만 원이 매출 원가입니다. 그래서 차변합계가 칠십오만 원이니까 대변합계도 칠십오만 원이 돼야 되고, 칠십오만 원에서 육십만 원 빼니까 십오만 원이 나오면, 십오만 원이 나오는데, 이, 이 십오만 원이 이게 이제, 예, 장부재고액이라는 얘기, 장부재고액. 장부재고액은 십오만 원. 근데 실제 재고가 얼마 있어? 십삼만 원 있죠. 그지? 그럼 장부재고액 얼마에서? 십오만 원에서 실제 재고액 십삼만 원 빼니까 재고자산 감모 손실은 얼마라는 얘기예요? 이만 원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일 번 답은 이 번이 틀렸고, 이 번. 다음 중 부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부채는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일 년 이내 만기 상환일이 도래하는지에 따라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로 분류하고, 정상적인 일 번이, 어, 그치, 일 번 맞는 거죠. 그치? 부채는 보고기간 종료로부터 일 년 이내 만기 상환이 도래하는지에 따라 유동부채, 비유동부채 분류하고 일 번이 맞고, 정상적인 영업주기 내에 소멸할 것으로 예상되는 매입 채무와 미지급 비용 등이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결제되지 않으면 비유동부채로 분류한다. 이 번 틀렸는데, 이 번 틀렸는데, 재고자산, 매출채권, 매입채무, 미지급 비용은 보고기간 종료로부터 일 년 이상인 경우에도 정상적인 영업주기 내에 있으면 유동자산과 유동부채로 분류한대요. 이유는 모든 기업의 영업주기가 다 일 년은 아니기 때문에. 상기업의 영업주기는 상품을 사와서 상품을 팔아서 외상대금을 회수해서 외상대금 갚기까지 기간이고, 제조기업은 원재료 사와서 제품을 만들어서 제품 팔아서 외상대금 회수해서 외상대금 갚기까지 기간인데, 모든 기업의 예, 영업주기가 일 년은 아니다 보니까 재고자산, 매출채권, 매입채무, 미지급비용은 보고기간 종료로부터 일 년 이상인 경우에도 정상적인 영업주기 내에 있으면 유동자산과 유동부채 분류한다는 거. 그리고 이 번은 맞는 표현이고, 아, 틀린 표현이고, 미지급금은 일반적으로 상거래에 발생한 지급기일이 도래한 확정 채무를 말한다. 상거래의 채권, 채무는 우리가 외상 매입금이죠. 그지? 외상 매입금. 삼 번 틀렸고. 부채 채무액은 현재 시점에 반드시 확정돼야 되는 것은 아니라고 했죠. 그래서 일 번이 틀린 내용이고요. 아, 일 번이 맞는 내용이고요. 엉뚱한 걸 답을 얘기하는 일 번이 맞는 내용이고 이, 삼, 사는 틀린 내용입니다. 삼 번. 다음 자를 이용해서 유동부채에 포함된 금액을 구하시오. 단기차입금 유동부채, 미지급비용 예, 유동부채고, 장기차입금은 비유동부채, 체입금 충당부채도 비유동부채, 선급비용은 유동자산. 그리고 유동부채는 단기차입금하고 미지급비용 더해서 일억 오백만 원. 답은 일 번이고. 답은 일 번이고. 사 번. 다음 중 일반 기업회계 기준상 유형자산 교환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이종자산과의 교환으로 취득한 유형자산의 취득원가는 교환을 위해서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로 측정한다. 우리 교환에는, 교환에는, 예, 그 동, 이종 교환과 동종 교환이 있고, 이종 교환은 예, 상업, 상업적 실질이 있다. 실질이 있다. 이런 표현 씁니다. 이거는 처분한 걸로 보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유형자산 처분 손익을 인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종 교환 시 취득 원가는, 취득 원가는 원칙은 내가, 내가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 플러스 취득 재비용이고, 예외적으로 내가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가 명확하지 않으면 내가 취득한 자산의 공정가치 플러스 취득 재비용입니다. 내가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나 내가 취득한 자산의 공정가치는 같아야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동종교환은 상업적 실질이 없다고 표현하고, 그러니까 상업적 실질이 없으면 파는 걸로 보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유형자산 처분 손익을 인식하지 않는 거고, 동종교환 시 취득원가는, 취득원가는 내가 제공한 자산의 장부가액 플러스 취득 재비용입니다. 우리 장부가액보다 더 받으면 처분이익, 장부가액보다 덜 받으면 처분 손실이라서 처분이익과 처분 손실 없애려면 장부가액대로 인식을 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단, 단, 음, 동종 교환 중 금액 수수가 대금 수수가 주고받은 돈이 대금 수수가 중요한 경우는 이종 교환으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일 번은 맞는 표현이고, 이종자산의 교환을 위해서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가 불확실한 경우는 교환으로 취득한 자산의 공정가치 취득원가를 할 수 있고, 자산의 교환에 현금 수수액이 있는 경우는 현금 수수액을 가감해서 취득원가를 결정하고, 유형자산의 공정가치는 감정평가 가격으로 한다. 사 번 틀렸습니다. 시장가격, 시가로 한다. 시가로. 사 번이 틀렸고. 오 번. 다음 중 재무제표의 기본 가정이 아닌 것은, 기업 실체의 가정은 기업은 그 자체가 인격을 가진 하나의 실체로서 존재하며 기업 실체 경제, 경제적 현상을 재무제표 보고해야 한다는 가정이고, 계속기업의 가정은 기업이 계속적으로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는 반증이 없는 한 실체의 본래 목적 달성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존재한다는 가정이고, 발생주의의 가정은 없어요. 그치? 삼 번 틀렸네. 발생주의 가정은 없고, 기간별 보고 가정은 기업의 지속적인 경제활동을 인위적으로 일정 기간 단위로 분할해서 각 기간마다 보고해야 한다는 가정이 예, 기간별 보고의 가정입니다. 발생주의 가정은 없다. 그래서 오 번 답은 삼 번이에요. 여기까지 해서 대기의 기출문제, 재무회계 이론 문제가 다 끝났고요.